이번에 스타벅스에서 프리퀀시 아이템으로 출시된 제품을 교환을 해왔습니다. 저는 이걸로 가져왔어요. 뭘까요? 짠! 서머 나이트 랜턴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박스로 생겼고 아마도 개봉 후에는 교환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요. 오! 너무 예쁘다 벌써. 오! 사진이 좀 더 완성도 있게 생겼고 얘는 조금 더 <laughs> 허술한 느낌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커피를 먹어서 주는 사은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나쁘지 않은 퀄리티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사이렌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플라스틱 같아요. 이소랜턴처럼 생긴 건데 이렇게 건전지 아니면 C타입으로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랜턴만 되는 게 아니라 얘 기능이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요. 스피커. 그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이 다이얼을 돌려서 불을 켜고 가장 밝은 게 이 정도인데 지금 여기가 밝아서 이만큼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버튼이 캠프파이어 효과 버튼이에요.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면서 효과 모드가 켜져요. 괜찮네요. 재밌다. 이렇게 고정을 할 수도 있고 깜빡깜빡하게 만들 수도 있고 이거는 원하는 모드에 따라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블루투스를 연결을 해볼게요. 블루투스 버튼은 이 뒤에 있고요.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스타벅스 싱잉 랜턴이라고 여기에 이렇게 뜨고 얘를 연결이 됐어요. 그러면 한번 노래를, 소리는 여기서 주로 들려요.
Let's mess around and get hurt. Wear my Tom Petty shirt. Call me up. I don't wanna let go, none of it's for sure in my life.
To be young and in love in New York City.
소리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를 무료로 받았다고 생각을 하면 괜찮습니다. 받을 만한 것 같아요. 처음에 봤을 때는 약간 좀 이렇게 허술한 느낌이 없지 않아서 실망을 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고, 프리퀀시를 적립을 해서 사실 무료 사은품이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정말 퀄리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녕.